우리 박사님 너무나 존경하고 제가 그래서 얼마 전에 저희 라이언스 클럽에서 저는 총무를 맡게 되었고 또 우리 회장님을 모시고 활동을 했었거든요. 함께하면서 또 많은 것들을 배우고 또 웃음이 뭔지도 스스로 또 깨닫는 좋은 시간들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런 시간들을 함께하면서 조상영 회장님이 가지고 있는 역량, 또 가지고 있는 웃음, 철학 이런 것들을 배워가면서 뭐 또 그런 것들을 또 여러분과 함께 또 나눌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노래 한 곡 뭐 불러드릴까요?
목에 좋다.
네.
네.
혹시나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신가요? 네, 혹시나 신청곡 있으시면 제가 아는 노래면 함께 불러보고요. 모르면은 제가 또 선곡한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신나는 거 해주세요.
자, 신청곡 신나는 곡을 할까요?
아니, 어쩌다 마주친 그대.
예. 어쩌다 마주친 그대. 예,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어쩌다 마주친 그대 아시나요?
네.
네, 아신다 하고, 예, 아신다 하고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 마주친 송골매라는 그룹이 불렀던 곡이고요. 좀 경쾌한 리듬의 노래입니다. 박수도 치면서 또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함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댄스가 나올 때 여러분들 또 신나게 박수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갑니다. 박수, 박수, 박수. 볼륨 좀 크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 2, 3, 4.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내 모습이 내 마음을 사로잡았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어이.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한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 1, 2, 3, 4. 예! Come on everybody. 1, 2, 3, 4. 피어나는 꽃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빼앗아버렸네. 이슬처럼 영롱한 그대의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예, 박수 신나게 쳐주시고요. 네, 쏘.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앵콜 합니까? 네, 좋습니다. 앵콜 뭐 예? 아, 사랑의 꽃분 너무 고음이라 제가 소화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혹시 진성 가수 진성 노래 아시나요? 예, 동전 인생이라는 노래 혹시? 예, 그 노래 우리 선생님들 세대에 딱 걸맞는 그런 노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해볼까요? 진성의 동전 인생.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수고하신 우리 많은 선배, 우리 형님과 우리 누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이 어려운 시대를 잘 극복하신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대한민국이 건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파란 끝자락 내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군만 값없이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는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다시는 울지 않으리. 예!
잘한다. 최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든 세월 열심히 살아오셨어요. 이제 남은 인생 브라보 파이팅, 브라보 인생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화이팅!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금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누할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여러분, 인생은 지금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앵콜! 앵콜! 안동역!
네?
안동역!
한 번 더.
안동역!
안동역 할까요?
나오나 쇼에서 그랬다 카대.
안동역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앵콜 가면 안 불러주고 한 번 더, 한 번.
선생님, 이거 뭡니까?
먹어도 돼, 괜찮아.
먹어도 되겠습니까? 조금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셔, 괜찮아. 다 마셔도 돼.
이거 뭡니까? 우유입니까?
우유 아니라 하이문. 더 먹어요.
하이문 좋네요. 자, 노래 한 곡 안동역에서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안동역 아시죠?
예.
자, 얼마 전에 제가 안동역에서 노래자랑 나가는 게 있었는데 여기서 우수상 받은 적이 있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바밤 빰 빠라바라밤
잘한다.
빠밤빰 빠라바라바라 빠밤빰.
다 함께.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박수는 만병의 동지, 만병의 동지. 어차피 잊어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잘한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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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즐거우셨어요? 이야,
가자, 앵콜.
열렬한 팬 여기 한 분 계시고 두 분 계시고. 네?
앵콜.
박사님, 뭐 한 곡 더 하라 또 와 이랍니까?
굉장하네요.
예?
예.
예, 굉장하지?
팬들이 굉장하네요.
예. 아이고, 시다발이 MC 치고는 개안네.
남행열차.
아이고, 한 곡 더 할까요?
한 곡 더 해야지.
아, 그럼 뭐 하지? 그러면 김수희 노래 가운데서 뭐 할까요?
신나는 걸로. 남행열차.
남행열차 한번 할까요? 좋습니다. 남행열차 한번 가보십시다. 예. 자, 키를 조금 그 오리지널 키에서, 아니 남자 키는 안 되고 오리지널 키에서 한 두 개만 좀 낮춰주면 되겠습니다.
남자 키로. 두 개만 더 쳐.
예, 예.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수희 누나를 제가 어릴 때부터 억수로 사모했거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행열차 갑니다. 자, 뭐 여행을 멀리 가지 못하고 여기서 한번 남행열차 타고 달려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니다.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1, 2, 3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예.
잘한다. 신나, 신나.
Nice, nice, nice. 카메라 좀 비싸야지. 1, 2, 3, 4. 자, 한번 갈게요. 비 내리는 호남선, 오, 예. 마지막 열차 기적 소리 슬피 우는데 와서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다 누가 봐.
한 기억 속에.
1, 2, 3. 그때 만난 그 사람, 아싸 말이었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 게.
1, 2, 3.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만날 수 없어요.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감사합니다.
앵콜.